네, 안녕하세요. GTQ 완전정복의 GTQ 마스터입니다. 십일월에 시행된 시험들 다들 잘 보셨나요? 네, 문제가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보시는 게 자격증 취득에 유리하고 그래도 끝까지 포기할 수 없겠죠. 자, A형 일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컨트롤 N키로 새로 생성해줍니다. 수험번호, 성명 일, 그리고 사백에 오백, 알지비 컬러의 팔 비트 꼭 확인해 주시고 오케이. 일 번 이미지 드래그해서 올려주면 보드 사이즈 맞게 세팅해 주시고 컨트롤 T 누르시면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크기랑 위치랑. 필터는 필터에 필터 갤러리에 컷 아웃, 오케이. 이 번 Save Path, 요 소파 모양을 네, path로 그리는 것 같아요. pen tool로. 그래서 여기 pen tool 클릭해 주시고 소파 모양하고 비슷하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pen tool은 많이 그려보셔야 네, 익숙해지시고 또 잘 하실 수 있으세요. 또 많이 해보시는 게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 이미지와 완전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이 시험에서 큰 감점, 감점은 안 됩니다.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이 오른쪽이 좀 뚱뚱하죠. 이때는 컨트롤 누르시고 이미지 클릭하시면 이렇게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 잡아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등받이까지 그려줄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둥근 모양 이렇게 그려주시고 layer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이로 합쳐주시면 하나의 모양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layer mask, 요 소파 모양 뒤에 배경 넣는 부분 일 다시 이 이미지 가져와서 비슷하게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요 두 개 사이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layer style 더블 클릭 해주시면 layer style 적용한 창 나오고, 보면 stroke 삼에 gradient 선택해 주시고 색상은 총 세 가지, 가운데 하나 더 색상이 생, 색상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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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 가운데 선택해 주시고 위치 잡아주시면 오십 해주시면 되고 육육육육 구구 끝에는 육육씨씨 육육 그래서 오케이 하고, 중요한 점은 이미지와 같이 gradient 색상 위치를 맞춰 주셔야 돼요. 보시면은 초록색이 아래에 있어야 되죠. 네, 이렇게 아래로 구십 도 내리면 동일하게 맞춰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효과 drop shadow까지 하면 삼 번 끝. 그 다음에 사 번 일 다시 삼 이미지 불러와서 엔터. 이미지 불러올 때 뒤에 있죠? 이렇게 위로 옮겨주시면 이렇게 이미지 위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Quick Selection Tool로 이용해서 요 소파 모양 쭉 두께로 가져와 주세요. 두께 따주세요. 더 칠해진 필요 없는 부분은 요 Alt로 쭉 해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부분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J 해주시고 좌우 반전 해주시면 이미지와 동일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풀렸네요.
오 번 Shape Tool. Shape Tool은 왼쪽에 별 모양 누르시고 모양을 선택하셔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여기 만약에 여러 개 다 안 보이시면 설정에 요거 All 누르시면은 모든 Shape Tool을 다 가져오게 됩니다. Shape Tool 보면은 나선형 모양하고 풀 모양, 요 나선형 모양, 두 개 풀 모양이 되겠네요. 그래서 하나씩 적용해 볼게요. 먼저 나선형 모양 여기 있죠. 그래서 이미지 위치하고 비슷하게 맞춰주시고, 다음은 풀 모양. 풀 모양은 요 풀 모양이 되겠네요. 여기 하나, 위에 하나, 좀 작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Shape Tool이 있으면 하나씩 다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스타일을 적용해줍니다. 색상 입혀볼게요. 더블 클릭하시면 나선 모양은 육육 삼삼공공 이고, layer style은 이거 경사와 emboss 오케이. 두 번째는 풀 모양 공공구구공공 초록색, 뒤에는 노란색 에프에프 에프에프 육십육 하고 layer style은 inner shadow 정해주면 끝입니다. 모양도 위치는 나중에 글자 입혀주고 다시 한번 잡아주도록 할게요. 문자 효과는 T 누르시고 클릭, 서울 퍼니처 대문자로 퍼니처 주시고, 폰트는 Times New Roman, 폰트 사이즈는 사십이로 맞춰주시고, 색상은 에프에프, 에프에프, 씨씨, layer style stroke에 gradient, 색상은 세 개, 그래서 삼삼 육육 에프에프, 삼삼 육육 에프에프, 중간에 하나 더 구구삼삼 에프에프, 그 다음에 마지막 씨씨 육육 육육 오케이.
그 다음에 gradient가 이 위치가 제대로 잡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네, 맞죠? 그 다음에 drop shadow 오케이 해준 다음에 요 글자가 이렇게 웨이브 치도록 모양 잡아줍니다. 상단에 요 모양 클릭, flag 모양으로 보여요. 오케이. 이렇게 위치만 비슷한 위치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도형도 이렇게 문제와 위치, 문제 위치와 비슷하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일 번 문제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컨트롤 시프트 S로 제이피지 파일 먼저 저장해 줍니다. 제이피지 수험번호 성명이 일 저장. 요 quality는 max로 해주시면 네, 되고, 다음은 피에스디 파일 저장, 컨트롤 Alt I로 요 문제와 같이 사십에 오십, 사십에 오십으로 수정해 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S 누르시고 저장. 요 위치 GTQ 폴더 위치에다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시면 일 번 문제 끝입니다.